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궁금해한 게 하나가 생기는데요. 이제 저희 제품 이야기는 그만하고 <laughs> 오늘 또 이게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재밌어할 부분들이 이제 저도 이거 했거든요. DAC을 제가 만든단 말이죠. DAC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과연 아이폰은 예, 또 왜냐하면 이걸 트렌드 세터가 아이폰이잖아요. 아이폰이 가는 길이 결국 스마트폰이 가는 길이라고 뭐 거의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제 이게 그 DAC을 없애고, 그러니까 아날로그 단자를 없애고 디지털을 했던 사람이 아이폰이었단 말이죠.
그렇죠. 스마트폰 가는 길.
그렇죠.
예, 그 라이트닝이라는 걸 했고, 이제 우리도 이제 이게 USB-C 해가지고 이제 안드로이드 계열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아이폰, 그러니까 스마트폰과 오디오 기기, 그다음에 이어폰, 무선 이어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번 또 나름대로 전문적인 식견을 갖고 계신 날새님께서 한번 이야기 좀. <laughs>
예, 저는 이제 일단 소비자입니다. 이쪽에 업계의 사람은 아니고요.
음.
꾸준히 이제 취미 활동해왔던 사람인데, 얼마 전부터 계속 꾸준히 애플에서는 그 이제 이제 portless 핸드폰을 만든다고 그러죠.
그죠? 네.
예.
음.
그러기 위해서 뭐 디버깅도 이제 무선으로 할 수 있다 막 이러고, 어찌됐든 1, 2년 안에 그게 되긴 될 거예요.
음.
그때 3.5mm 단자 없을 때도 그렇게 해서 했고, 결국은 다른 업체들도 1, 2년 안에 쫓아갔죠.
네.
음.
근데 참 안타까운 거는 그 다음부터 고음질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은 무슨 장비를 가지고 고음질을 들어야 하는가.
음.
이게 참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 시점이 오면. 지금에야 뭐 아직은 안드로이드 기기 장비들도 많이 살아있고 하니까.
네, 그렇죠.
근데 뭐 그때 가서도 DAP라는 게 지금처럼 유행처럼 지금 상당히 번져 있는데 활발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음.
그런 업체들도 이게 경영이 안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이 비싸졌잖아요. 이제 만드는 업체들 가격이 이제 100만 원?
음.
이건 이제 우습게 지나가고 400 이렇게 하는 것 같은.
음. 어쨌든 수요자가 적긴 적으니까 회사는 운영돼야 하니까 계속 비싼 전략으로.
예, 예. 그러니까 울트라손 헤드폰이 이제 300 찍고 500 찍고 막 이런 때랑 이제 비슷하게 막 이제 인플레가 생기는 건데, 그런 상황이 그렇게까지 오래 갈 것 같지는 않고, 결국은 일반 소비자들은 무선 환경에
음.
무서운.
적응을 하고 무선 환경도 거기에 맞게 spec up을 해가지고 언제 그 몇 년 안에는 완전히 바뀌겠죠. 어쨌든 간에 이제 못 느낄 정도로.
네.
음.
근데 이게 규격만 바뀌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나머지 생산하는 업체들이 따라와야 되니까 애플이 앞서 나가도 그래도 4, 5년은 충분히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해요.
음.
그래도 이제 지금 유선 이어폰이나 뭐 유선 헤드폰 같은 걸로 portable 환경에서 고음질을 되게 추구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옛날 그 하이파이 스피커 선배님들이 걸어갔던 길을 그대로 따라가겠죠.
음. <laughs>
지금 그 어떻게 보면 한줌 시장이 꾸준히 명맥을 유지하면서 지나가는 것 같은데 유선 DAC도 그렇고 portable 이런 쪽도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긴 해요.
음. 음.
무선이 뭐 애플 뭐 에어플레이인가? 뭐 그 정도 급으로 가지 않는 이상 다들 아쉬워할 수밖에 없으니까
음. 음.
또 언젠가는 그래도 기술로 <laughs> 극복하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다른 분 다 다른 의견 혹시? 저는 <clears throat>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에 아날로그 잭을 없으면서 라이트닝 해가지고 디지털로 이제 가게 됐고, 지금은 이제 디지털까지도 다 없애고 이제 무선으로 다 들어라. 예. 그냥 그 말인즉슨 무선으로 들으면 굉장히 편리하고 좋죠. 일단은 옛날에는 뭐 우리가 귀에 뭐 꽂고 있으면 귀가 안 좋나? <laughs> 이랬는데 지금은 처음부터 귀에다 꽂고 있어도, 예, 다 꽂고 그게 굉장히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
다 이제 귀에 꽂고.
네.
느껴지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애플의 이제 힘이 되게 큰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무선으로 가려면 블루투스를 써야 되고, 블루투스는 또 블루투스 코덱이라는 걸 한 번 더 거쳐야 되고, delay라는 문제가 생기고, 또 무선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그게 들어가는 말도 안 되는 아주 저급한 그 뭐 이렇게 DAC이 들어가게 되고, 음질에서는 굉장히 열화가 많이 생기고, 이게 점점 이제 거기서 이제 더 쓰기 쉽게 하기 위해서 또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는 기능까지 들어가서 주변을 조용하게 해주고, 또 내가 머리를 돌리면 거기에 맞게끔 또 음상을 또 잡아주는 이런 신통방통한 기능까지 다 들어가게 돼서, 과연 나는 이걸 무선 이어폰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나는 아닌 것 같고, 그냥 IoT 기기.
음. 음.
<laughs> 예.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부분이 들어가 있는 IoT 기기, 단지 그게 스마트폰하고 연결만 되어 있다는 뿐이지, 네, 그렇게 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가면 갈수록 사용자의 편의성은 점점 좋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음질은 점점 더 나빠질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제 또 저희들처럼 이렇게 오디오를 좋아하고 고음질 음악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은 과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는 것들은 이제 좀 점점 더 이제 스마트폰은 더 이상 고음질을 내주는 어떤 허브로서 역할보다는 사용자 편의성을 위한 IoT 기기와 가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애플은 아마 그 점을 정확하게 읽고 제일 먼저 이제 그게 이제 그 스마트폰 회사가 살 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 IoT 기기를 많이 팔아먹어야 소비자들을 우리한테 잡아놓을 수도 있고 수익률도 많이 발생되고 또 비싸게 많이 팔리고 지금 아마 에어팟 이런 거 판매가 웬만한 스마트폰 회사 판매율보다 아마 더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애플도 라이트닝을 사실 USB-C가 훨씬 더 좋은데 라이트닝을 안 버리고 왜 안 버릴까 폰에서 그건 이제 그냥 버리는 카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버리고 무선으로 가고
Portless.
portless로 가고 고음질 듣고 싶은 사람은 맥북이나 저런 데서 USB-C로 들어라.
네.
안드로이드도 또 이제 전국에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걸로 생각하면 이제 이어폰 만드는 저로서는 좀 <laughs> 또 고음질 이어폰을 왜냐 그러면 이어폰이 결국은 굉장히 또 음을 듣는 데서 굉장히 좋고 또 처음에야 무선 이어폰이 고음질까지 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지금의 정신 차려보니까 아 이거는 고음질이 아니구나 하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아, 다시 고음질 가기 위해서는 유선을 써야 되겠구나 하는 걸 알게 저는 지금 다시 큰 추가 흔들렸다가 원래대로 돌아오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저희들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들도 이제 무선 이어폰 제품을 뭘 만들어 두 모델을 만들어 봤는데 저희들 만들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이거 야 이거 참 왜 그 있잖아요. TV가 점점 점점 좋아지고 뭐 OLED가 하는데 소리는 점점 점점 나빠지고 하는 <laughs> 이제 약간 그런 느낌? 예. 그게 지금 무선 이어폰이 보여주는 거하고 너무나도 흡사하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야, 여기서 제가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보겠는데요. 마지막 퀴즈가 되겠습니다. <laughs> 시간도 너무 많이 이렇게 잡아먹었는데, ANC 이어폰이 음질에 있어서 과연 나는 좋은 쪽으로 갈까 아니면 ANC가 음질적으로 좀 뭐 별로일 것 같다. 뭐 여러 가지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그 베랑님께서는 ANC 이어폰이 음질적인 부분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느껴진다? 좋아지는 쪽으로 갈 수 있다. 아니면 안 좋아한다.
오히려 무선 이어폰을 사용하는 환경이 이제 유선 이어폰보다 더 이제 활발한 야외나 이제 소음이 있는 뭐 지하철, 뭐 버스 기다릴 때 이제 사용하는 거라서 오히려 음질이 좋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제 주변 소리에 묻히면 그 좋은 음질을 거의 뭐 마스킹 된다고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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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가려서 듣기 때문에 저는 이어폰의 무선 이어폰 ANC가 들어가는 게 오히려 음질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최종적으로는 그렇죠?
최종적으로는
예, 예. 소비자 입장에서는 예.
예, 저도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비슷한데요.
음.
절대적인 음질 자체는 떨어진다고 보고요.
음.
아무래도 거치는 단계가 치명적인 부분이 많이 꽤 들어가잖아요. 음질에 있어서 변환 과정이 많이 섞이니까.
예, 예. 음.
근데 이제 ANC가 주로 사용되는 환경을 고려하면 예, 사용자가 체감하는 체감 음질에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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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극복해야 될 장벽들이 있죠. 만약에 그 멀미 증상 같은 것도 잘못 만들면 그렇게 심하게 나오니까.
음. 예. 음.
예.
그리고 실제로 보면 이게 그 진동이 들어오면 버버버버버버 하는 이런 현상들도 굉장히 많죠.
음, 네네. 윈드,
왜냐하면 굉장히 극전까지 ANC가 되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저는 두 분 다 맞는 말씀인데요.
네.
제가 지금 ANC 이어폰을 저희 제품은 아니지만 <laughs> 지금 계속 튜닝을 하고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보니까 이제 그 날씨의 말 같다는 ANC 기능이 들어가는 순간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음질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고 그 알고리즘에 최적화하는 과정에서 실제적인 보면 노이즈도 굉장히 많이 발생이 돼요. 예, 그래서 야, 이거는 진짜 잘해도 본전 정도 되는 그렇게 잘할 수도 없지만 일단 하나가 뭐냐고 하면 ANC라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외부 소음을 없애줘 상쇄시키는 거죠. 소리를 내서 소리를 해서 상쇄시키는 건데, 근데 대부분 이제 저음을 상쇄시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킬로헤르츠에 의하여 저음만 상쇄시키는 건데, 그게 실제 그 지하철 같은 데도 보면 그 덜컹하고 들어올 때 보면 피크로 찍는 보면 120데시벨 가까이 들어오거든요. 피크로 덜컹할 때. RMS를 보면 100데시벨 정도 넘고 막 이런 거 있는데, 그 순간적으로 그걸 없애주기 위해서는 굉장히 강력하고 큰 출력에 이게 그 저음을 내줄 수 있는 드라이버가 기본적으로 필요를 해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드라이버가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12mm 정도 되는 큰 드라이버를 쓸 수밖에 없는데, 드라이버가 크니면 무조건 분할 진동은 생기고 고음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알겠지만 NC형 이어폰 지금 이제 고역이 잘 나올 가능성은 좀 되게 적어요.
버즈 프로도 그래서 트위터랑 이제 2A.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two-way로 가는 방향인데, 근데 two-way도 쉽지가 않는 게 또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또 써야 되는 이런 또 복잡한 일이 생기고, 이게 그렇게 간단치 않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냥 우리 일반 이어폰 같은 경우는 한 8mm라든지 뭐 7mm 정도만 되면 초저역에도 초고역에 충분히 내줄 수 있는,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하나의 드라이브라도 내줄 수 있는 딱 이게 테스트 사이즈가 8mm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 SF 드라이버가 8mm라는 사이즈.
네네.
근데 이제 이게 ANC로 하면 큰 게 들어가야 되고 불안이 생기고 막 이렇게 생기는데, 근데 그 크게 얘를 갖다가 이게 목적이 나는 내 소리만 내주는 이런 목적으로 되는 거하고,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일단 소음부터 먼저 내주고 나서 그 남는 여분을 가지고 소리를, 저음 소리를 잡아주는 데 있어서, 알겠지만 우리가 큰 EQ 이렇게 하나만 걸더라도 그 주위에 다른 소리들이 다 뭉개지거든요. 근데 큰 이렇게 다이나믹한 부분을 갖다 없애주기 위해서 스피커는 안 하는데 그 자원을 거기에 쓰면서 나는 이제 타이트한 저음을 내주겠다? 이게 특히 다이나믹 레인지에서도 굉장히 많이 까먹는 부분들도 많고, 저음의 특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드라이버가 크기 때문에 고음의 특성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좀 튜닝할 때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하고, 칩 회사에 물어봐더라도 그거는 답 없다. <laughs> 그건 감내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칩셋의 스펙에 따라 또 음질의 음,
그래서 엄청 차이 납니다. 네, 엄청 차이 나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안 되니까 전용 DSP를 이제 뭐 애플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쓰죠. 이제 저렴이 버전의 ANC 같은 제품들은 그 DSP를 못 쓰기 때문에 이제 그냥 그 블루투스 칩셋 회사에서 주는 거기서 솔루션을 다 해결하려고 하면 이제 한계가 명확하죠.
예,
네, 많은 부분들이 한계가 되게 명확한데, 어쨌든 뭐 블루투스 이제 뭐 애플이 이제 ANC를 냈고 삼성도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중소기업들도 그걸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거 안 가면 반쪽짜리 무선 이어폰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가고 있지만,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거는 IoT 기기의 성격이 좀 더, 왜냐하면 ANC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예.
얼마나 신동방동합니까? 딱 켜니까 갑자기 조용해져. 예, 굉장히 신동방동한 거거든. 꼭 문을 닫았을 때 느낌처럼 이렇게 되는 거라서, 그래서 참 TV의 발전, TV가 화질이 좋아져서 음질이 나빠지는 거하고 좀 비슷한 상황으로 이게 무선 이어폰 이런 기술들이 음질적인 부분에서는 점점 이렇게 좀 우리 입장에서는 나빠지는 거지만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가격대 충분히 하는 <laughs> 그런 제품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밑도 끝도 없이 주제도 없이 그냥 막 <laughs> 아무 말 대잔치를 한 것 같은데, 네, 오늘 우리 촬영해주신 카스타드님 고생 많으셨고요. 카스타드 잘 먹을게요, 카스타드. <laughs> 네, 그리고 먼 곳까지 오신 우리 날씨님도 감사하고 베랑님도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음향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